최근 국제 정세가 긴장되고 있다. 그런데 이런 시기에 더욱 화제가 되고 있는 예언들이 있다. 바로 전쟁에 대한 예언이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제삼 차 세계대전과 관련된 예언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 그럼 제삼 차 세계대전에 대한 예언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자. 니콜라스 반 렌스버그. 니콜라스 반 렌스버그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예언가다. 그는 보어 전쟁, 일 차 세계대전, 대공황, 영국 다이애나 비의 죽음, 체르노빌 원전 사고 등에 대해 예언했고 그의 예언들은 현실이 되었다. 니콜라스는 미래에 발발할 전쟁에 대해 다음과 같이 예언했다.
미래의 인류에게 세 번째로 일어나는 커다란 전쟁이 시작된다. 이때는 매우 무서운 전염병도 창궐하게 될 것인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될 것이다. 러시아와 유럽 사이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결국 분쟁이 폭발하게 되고 전쟁이 일어난다. 미국과 영국, 독일 등이 연합하여 러시아와 싸우게 되는 제삼 차 세계대전이 발생할 것이다. 전 세계가 전쟁의 광풍에 휘말리게 되는데 이는 인류에게 매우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이때 위아래로 죽음과 파괴의 씨앗을 뿌리는 무시무시한 전기 광선 무기가 생겨나게 된다. 이 전쟁은 인류의 마지막 전쟁이 될 것이다.
마티아스 스톰버거. 마티아스 스톰버거는 독일의 예언가다. 그는 세계에서 벌어진 중대한 사건들을 놀랍도록 정확히 예언해 독일의 노스트라다무스라고 불리기도 했다. 그는 일 차와 이 차 세계대전, 히틀러와 나치 세력의 등장과 패망, 대공황 등의 예언을 적중시켰다. 마티아스 스톰버거는 전 세계가 겪게 될 세 번째 전쟁에 대해 다음과 같이 예언했다.
두 번째 큰 전쟁이 끝난 다음에 모든 것을 결정짓는 세 번째 세계적인 대화재가 발생할 것이다. 이때 완전히 새로운 무기가 등장하게 된다. 이전에 모든 전쟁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하루 만에 죽게 될 것이다. 지구상에 있는 나라들이 눈을 크게 뜬 채 이 재앙 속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채지 못할 것이며 이에 대해 알고 말할 수 있는 자들은 침묵한다. 모든 것이 예전과는 달라지게 되고 지구의 많은 곳이 거대한 묘지가 될 것이다. 삼 차 대전은 많은 나라들의 끝이 될 것이다.
미타르 타라빅. 미타르 타라빅은 세르비아의 예언가다. 그는 일 차와 이 차 세계대전, 유고슬라비아의 독재자 티토의 등장, 유엔의 설립 등에 대한 예언을 적중시켰다. 미타르 타라빅은 삼 차 세계대전에 대해 이렇게 예언했다.
가장 크고 화가 난 이가 가장 강력하고 분노한 이를 공격할 것이다. 이 전쟁이 시작될 때 대군이 하늘에서 싸우게 된다. 그러므로 지상과 물에서 싸우는 이들이 더 나을 것이다. 사람들이 전쟁을 할 때 과학자들은 이상한 포탄을 개발한다. 그것은 폭발하며 모든 이들을 해치는 대신 잠들게 하고 깨어났을 때 이성을 되찾게 해줄 것이다.
노르웨이 할머니의 예언. 노르웨이에 사는 구십 세 할머니는 어느 날 신비한 환영을 보게 되었는데 그것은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모습이었다. 그런데 할머니가 본 환영 중에는 삼 차 세계대전에 대한 것도 있었다. 할머니는 그 전쟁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다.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에는 우리가 지금껏 겪어보지 못한 국제관계의 긴장 완화가 있게 된다. 동쪽과 서쪽의 강대국 간의 평화가 이루어지는데 이는 아주 긴 평화다. 따라서 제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것이다. 삼 차 세계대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그리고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부터 시작될 것이다. 내가 지금까지 보아온 전쟁의 모든 것들은 이 전쟁과 비교하면 단지 아이의 놀이에 불과하다. 이번 전쟁은 핵폭탄으로 끝나게 될 것이다. 그러면 오염된 공기가 여러 대륙, 미국, 호주, 일본, 그리고 여러 부유한 나라들을 뒤덮을 것이다. 부자 나라의 생존자들은 가난한 나라로 도망치려고 하겠지만 우리가 그들에게 했듯 그들도 우리에게 가혹하게 굴 것이다.
알로이스 이를마이어. 알로이스 이를마이어는 독일의 예언가다. 그는 이 차 세계대전 중에 공습 지점을 예언하여 맞추고 실종자의 위치를 알려주기도 했다. 그 후 그는 자신의 예언 능력으로 경찰의 범죄 수사를 도왔으며 자신이 사망하게 될 연도까지 예언했다고 한다. 알로이스 이를마이어는 삼 차 세계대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예언했다.
모든 것이 평화로울 때에 새로운 중동 전쟁이 갑자기 발생한다. 그러나 실질적인 전투는 발칸 반도에서 일어날 것이다.
전쟁은 동틀 무렵인 새벽에 시작되어 빠르게 확대될 것이다. 독일과 유럽을 침공한 것은 러시아 군대다. 즉시 큰 바다를 건너서 보복이 온다. 쾰른 근처에서 마지막 전투가 시작된다. 라인 강에서는 모든 것을 집어삼키려는 반달을 본다. 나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른다.
예언에서 큰 바다를 건너서 보복하러 온다는 부분은 미국의 군대가 유럽을 돕기 위해 오는 것으로 해석한다. 그리고 모든 것을 집어삼키려는 반달은 핵폭탄으로 인해 만들어진 핵구름으로 해석하는 의견이 많다. 엘더 요셉. 엘더 요셉은 그리스 정교회의 수도사이자 예언가였다. 그는 종교적으로 존경받는 인물이었고 정교회의 성인으로 공식적인 인정을 받기도 했다. 그가 남긴 예언록이 그리스의 한 수도원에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 여기에는 무시무시한 전쟁에 대한 예언이 담겨있다.
전쟁의 외침은 불가리아로부터 온다. 그리고 곧 러시아가 갑자기 터키를 침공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마치 물줄기가 솟구치는 것처럼 페르시아 전역을 정복한다. 이어 팔레스타인을 향해 큰 저항 없이 나아간다. 그런 다음 서방 국가들은 먼지로 변한 북쪽 국가들의 문제에 개입한다. 그리스를 침공했던 크게 분노한 곰은 터키에서 방어를 하고 터키는 불길로 변한다. 동쪽에서는 한국과 만주리아, 일본과 미국이 진격하여 시베리아를 향해 전속력으로 행군하고 반면 서쪽에서는 독일이 승리하게 된다. 러시아는 터키와 이집트를 잡고 있기가 불가능해지자 이를 포기하고 떠난다. 끔찍한 전쟁의 첫 번째 단계는 끝난다. 그러고 나서 새로운 전쟁이 발발하기 시작할 것이다. 분노에 찬 십팔 개국은 피로 범벅이 된 채 무의식적으로 학살될 것이다.
지금까지 제삼 차 세계대전에 대한 여러 예언들을 살펴보았다. 예언 속의 전쟁은 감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참혹한 모습이다. 부디 이런 일이 벌어지는 일 없이 세계가 오래도록 평화를 유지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란다.